따뜻한 봄볕이 내리쬐는 오후, 동네 한 바퀴를 돌다보면 어느새 피어있는 이름 모를 작은 꽃들이 발걸음을 멈추게 한다. 어쩌면 이리도 작은지. 겨우내 땅속에 뿌리를 간직하고 이제 세상에 나와 아주 조그만 몸짓으로 자기의 존재를 알리는데 무심히 지나치곤 했다. 그래서 미안한 마음과 기특한 마음을 전하려 조심스레 살짝 만져본다. 요즘 자기의 때를 알아서 스스로 피는 고운 꽃들이 그리 신기할 수가 없다. 내일도 이렇게 피어있으렴? 또 보러 올게. 그리고 내년에도 변함없이 이 자리에 있어 줄 거지? 꼭 약속해. 밤새 놀랍게도 소리 없이 봄눈 꽃이 만발해 있다. 이 꽃은 따사로운 햇살에도 녹지 않고 자기만의 빛깔을 마음껏 뽐내고 있다. 폭신폭신 달콤한 솜사탕을 선물하더니만 그새 꽃비가 되어 우리들 마음에 내려와 앉아있다. 바람결 타고 흩날리는 꽃잎에 통통 튀어올라 파란 하늘로 성큼 올라가는 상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진다. 그저 자기의 주어진 길에 순응하며 흐르는 개울물은 반짝이는 햇살과 함께 소곤소곤 이야기에 시간 가는 줄 모른다. 작은 텃밭에선 겨울을 지낸 그야말로 야생 시금치와 파가 온몸을 활짝 펴내고 봄바람으로 목욕을 하는 평화로운 날이다. 올해는 이 밭에 무엇을 심어볼까? 농사일은 하나도 모르면서 한참이나 생각만 해도 다 해놓은 것 같은 엉뚱한 착각에 헐렁이는 오후이다. 아직 시작은 안 했지만 기대만으로도 부자가 되는 풍요로운 봄이다. 시시때때로 나에게 보여주는 이 변화를 직접 온몸으로 느끼며 나도 그들의 일부가 되어 함께 노래한다. 이렇게 하루가 또 일주일이 그새 한 달이 가며 아니 벌써? 그런데 점점 더 속도를 내어가니 정말 얄미운 시간이다. 조금만 더 천천히 가면 안 될까? 너무 아쉽지 않게 말이야. 이제는 만남과 헤어짐에도 익숙해질 때가 되었는데 난 아직 그 이별에 서투른가 보다.